자, 다음은 산재보상보험법입니다. 산재. 이게 또 할 말이 많은데. <laughs> 우리가 어차피 또 중요한 게 산재, 고용 산재가 중요하니까 좀 더 여기까지 하고 그 연금 건강은 좀 빨리 빨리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산재는 뭐죠? 산재? 산업재해죠. 근로자가 다쳤을 때 신속하고 공정하게 보상을 하고 보험시설을 설치 운영하는 거, 이런 것들입니다. 자, 산재법의 적용 범위 똑같아요. 이 법은 근로자를 사용하는 모든 사업 또는 사업장. 근로자라고 되어 있죠. 근로자입니다. 원래 그냥 근로자였어요. 근데 점점 여기도 늘어나고 있죠. 적용 제외 사업이 있죠. 대통령이 정하는 사업을 볼까요? 여기도 비슷한데 조금 다릅니다. 공무원 재해보상법에 따라 적용받는 사업, 가구 내 고용활동, 농업, 임업, 어업, 수렵업 중 법인이 아닌 사업으로서 상시근로자 5명 미만인 사업. 헷갈리죠. 아까 고용보험 뭐였죠? 4인 이하였어요. 이거 헷갈립니다. 제대로 안 해오면. 법인이 아닌 자 사업인데 상시근로에서 5명 미만인 사업이에요. 4.5는 안 되는 거죠. 자, 농업, 임업, 벌목업은 제외한다. 무슨 얘기냐면 벌목업이 뭐예요? 임업 중에 벌목업은 제외한다라는 뜻은 벌목업은 산재 가입한다는 뜻이에요. 벌목업은 산재 가입해야 된다. 그러니까 인원이랑 상관없이 벌목업은 무조건 산재 가입하는 거예요. 왜요? 벌목업은 위험하니까. 나무 이렇게 썰다가 나무 넘어지면 나무에 부딪힐 수 있잖아요. 임업이 뭐 저는 잘 모르십니다. 임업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도 있어요. 산에서 버섯 키우는 것도 임업일 수도 있죠. 뭐 채취하는 것도 임업일 수 있습니다. 예? 근데 벌목은 위험하니까 거기는 규모랑 상관없이 무조건 산재 가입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자, 이런 예외, 적용 제외가 있죠. 자, 산재법은요, 특별히 특례가 많아요. 이게 참 그래요. 특히 이제 그 법의 취지가 조금 더 다르죠. 고용보험은 그 실업으로서 사람을 보호하기 위한 건데, 산재는 어떤가요? 이 사람의 건강과도 직결되어 있는 문제입니다. 네, 그래서 산재는 좀 더 넓게 보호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국민의 건강 보호를 위해서라도. 그래서 점점 넓히고 있는데, 국외 사업에 대한 특례, 해외 파견제에 대한 특례, 현장 실습에 대한 특례, 학생 연구자에 대한 특례, 중소기업 사업자에 대한 특례, 국민기초생활법상 수급자에 대한 특례, 건강 손상자녀, 노무제공자. 엄청 많죠. 그러니까 근로자가 아닌 거예요. 원래는 적용 대상인 근로자가 아닌데 계속 하나씩 하나씩 채워서 산재보상으로 커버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배달의 민족 오토바이 라이더들은 산재보험 가입 대상자가 아니었어요. 왜냐? 근로자가 아니었으니까. 근데 워낙 사고가 많이 나고 사업이 분화되면서 다양한 형태의 근로자들이 발생하다 보니까 보호할 필요가 생긴 거죠. 그래서 특례를 만들어 버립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있어요. 저는 뭐 수업 시간에도 말씀드리지만 누가 봐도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인데 특례를 만들어서 따로 빼버려요. 노무제공자라고. 그러면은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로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조차도 어느 정도는 박탈하는 게 아닌가라는 우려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빨리 합격해야 될 이유 중에 하나도 바로 이런 거예요. 앞으로 특례는 계속 들어온다. 하나씩 하나씩. 공부해야 될 법이 늘어난다. 힘들죠. 특례는 나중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무상재해란 업무상 사유에 따른 부상, 질병, 장애 또는 사망을 말하며 업무상 사고, 업무상 질병, 출퇴근 재해로 말합니다. 산재는요, 업무상 사고, 업무상 질병, 출퇴근 재해. 요 세 개로 나뉩니다. 요 세 개. 따로따로 보셔야 되는 거예요. 산재보험의 특징은요, 보험료 부담이 사업주 100%라는 데 있죠. 사업주 100%입니다. 자, 우리가 모든 보험을 볼 때요, 보험료 중요합니다. 보험료, 보험급여 중요하죠. 고용보험료 몇 프로 있어요. 건강보험료율 7.09%, 국민연금보험료 9%, 산재보험료는 업종에 따라 다릅니다. 산재보험료율은 책이 이만한 게 있어요. 업종에 따라 다 달라요. 그래서 산재보험료율은 문제가 나오지 않아요. 위험한 업종은 산재보험료율이 높고요. 위험하지 않은 업종은 산재보험료율이 낮아요. 그래서 산재보험료는 뭐 시험 문제 안 나옵니다. 의문이 가실까봐. 공부하다 보면 왜 산재보험료는 없지? 라고 하시는데 업종에 따라 다를 뿐입니다. 특징이 또 있죠. 업무상 사고는요, 4일 이상의 요양을 요할 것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진짜 모르는 거. 자, 일하다가 다치면 무조건 산재 맞죠. 하지만 산재법상 산재는요, 일하다 다치는데, 자, 우리가 일하다가 사무실 일하는데 베었어요. 손가락에 피가 막 났어. 자, 그러면 이제 약 바르고 대리밴드 이렇게 응급처치 할 거 아니에요? 소독, 빨간 약 바르고. 그 산재입니까? 다친 건 맞지만 근로복지공단에 가면 산재 처리 안 해줘요. 그거는 안 해줘요. 그럼 약값은 그냥 사업주가 내면 돼요. 그럼 빨간 약값 해주면 됩니다. 산재법상 업무상 사고가 되려면 4일 이상, 그럼 입원 4일 이상 해야 되는 거예요. 통원을 2주 이상 하든가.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거는 일반적인 건데 산재 사고가 나면 근로자가 직접 신청하는 거예요. 사업자 신청하는 게 아닙니다. 진짜로 많은 분들이 그래요. 일하다가 식당에서 일하다가 다쳤어. 그럼 사업주한테 가서 나 산재 처리해줘요. 막 이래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합니다. 그럼 사업주분들은 내가 해야 되는 건가? 라고 생각하시지만 아니에요. 사업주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아, 다쳤어? 빨리 근로복지공단에 가봐. 거기 가서 물어봐. 산재 되는지. 산재 처리해? 산재 처리해? 라고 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게 많은 사업주분들이 무서워요. 산재 처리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봐. 아니에요. 전혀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업주가 할 일은 뭐가 하나 있어요. 산업재해 조사표라는 걸 작성해야 되는데 그 작성 안 하면 과태료 나옵니다. 산재 처리는 근로자가 셀프로 한다. 근로자가 셀프로 해야 된다. 근로자가 셀프로 할 수 없을 때 어떻게 해요? 노무사를 쓴다. 그쵸? 노무사를 쓰는 거예요. 기업에서 대신하는 게 아닙니다. 업무상 질병이 있어요. 우리가 노무사님들이 돈을 버는 건 바로 이쪽이에요. 업무상 사고는요, 솔직히 노무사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는 경우가 더 많아요. 자, 건설 현장에서 2층 뭐 사다리에서 떨어져서 다리가 부러졌어. 누가 봐도 그건 산재잖아요. 산재 승인 받는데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건 그냥 근로복지공단에 가서 신청서 쓰면 바로 나와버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다쳤습니다 하면 나와요. 사업주가 맞아요 라고 해주면 나와버립니다. 산재 승인이 되는데 질병이라는 게 얘가 승인이 안 나와요. 그래서 업무상 질병은 업무상 질병판정위원회라는 위원회가 따로 있을 정도로 질병은 판정받기 어렵습니다. 예를 들면 정신질환 같은 게 있을 수, 직장 내 괴롭힘에 따른 정신질환이라든지 또는 난청이라든지 근골격계 질환 이런 것들이 대부분인데, 이런 것들이 업무상으로 해서 얻었는지, 그러니까 백혈병 이런 거 있잖아요. 업무상으로 인한 건지 또는 유전적에 인한 건지 몰라요. 그래서 노무사들은 어떤 일을 하느냐, 이거는 바로 업무상 스트레스 때문에 얻은 질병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그거를 입증해내는 데 주력을 하고요. 공단은 반대로 그게 아니면 이거는 자연적인 거고 노화에 따른 거고 유전적인 거다 라고 해서 불승인이 나오죠. 이게 굉장히 치열하게 많이 싸웁니다. 업무상 질병이 승인을 받기가 어렵기 때문에 주요한 공인노무사의 업역이 되어가고 있다. 좀 알아두시고요. 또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무과실 책임입니다. 무과실 책임. 우리 자동차 보험, 자동차 사고 나면 우리 그 한블리라고 그분이 블랙박스 보고 과실 몇 대 몇 해주잖아요. 보험 대부분 과실 책임이 있습니다. 몇 대 몇 해서 보험사끼리 과실 따지는데, 산재는요 과실이 있다고 안 해주는 게 아니에요. 근로자가 100% 과실이 있어도 다 처리해줍니다. 많은 사장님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아, 지가 잘못해서 자빠져 다리가 부러졌는데 무슨 산재 신청을 하러 가요? 안 되지 않나? 아니에요. 식당에서 미끄럽잖아요. 바닥에서 이렇게 넘어져서 다리가 부러졌어.
그거 다 산재 신청 돼요. 네, 무과실 책임이에요. 그러라고 있는 보험입니다. 산재보험은. 아직도 많은 분들이 모른다. 그래서 산재 은폐가 너무나 많습니다. 산재 처리하는 게 맞죠? 이 무과실 책임은 네, 3차 면접 때, 공인노무사 3차 면접 때 많이 물어봅니다. 산재보험의 특징. 아, 무과실 책임입니다. 얘기해 주셔야 돼요. 자, 업무상 재해는 업무상 사고와 업무상 질병, 출퇴근 재해로 나눌 수가 있고요. 이 업무 수행 중의 사고, 시설물 등의 결함 등에 따른 사고, 행사 중의 사고, 휴게 시간 중의 사고, 특수한 장소의 사고, 이게 시행령까지 다 있는데 시행령까지 아주 디테일하게 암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어렵지 않아요. 네, 어렵지 않습니다. 업무상 질병, 업무상 부상이 원인이 되어 발생한 질병도 되고, 물리적 인자, 화학물질, 분진, 병원체 이런 것들에 노출되어 발생한 질병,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한 정신적 스트레스가 원인이 되어 발생한 질병, 이런 것들이 되는데요. 디테일하게 막 시행규칙까지 판정위원회인데 뭐 거기까지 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산재 같은 경우도 시행령까지 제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퇴근 중에 재해, 이게 되게 웃기거든요. 출퇴근 재해가 다 됩니다. 그럼 내가 집에서 회사까지 출근하는 동안 발생한 재해를 해주는데, 딴 데 가서 이게 예외가 있거든요. 다른 데 가다가 사고 나도 해줘요. 뭐 일상용품을 구입하러 가다가 나도 해준대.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나 장 보러 가다 사고 났다 그것도 해주고 뭐 그래요. 또 이 시행령에 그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기본 이론 할 때는 디테일 한번 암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험 급여의 종류. 여기서부터 좀 헷갈리죠. 진짜 내용이 많아요. 제가 이렇게 8가지 써놨지만 원래는 하나하나 내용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번에 산재보험은 여기서 문제 거의 다 나왔어요. 보험급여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요양급여. 요양급여는요, 그냥 병원비라고 쉽게 병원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휴업급여, 장애급여, 간병급여, 유족급여, 상병보상연금, 장례비, 직업재활급여가 있죠. 근데 이건 상식으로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그 산재보험, 그러니까 산재 신청, 근로자 산재 신청을 해야 되는 가장 첫 번째 이유는요, 휴업급여입니다. 휴업급여. 요양급여, 그러니까 병원비는 건강보험이랑 커버해주는 범위가 크게 다르지 않아요. 똑같습니다. 우리 건강보험 잘 되어 있잖아요. 자부담금 있어요. 산재보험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자, 실제로 업무상 사고가 났어요. 내가 뭐 다리가 부러졌어. 식당에서 미끄러져가지고. 그럼 산재 신청하러 가면 산재 신청을 먼저 합니까? 아니죠. 병원을 먼저 가면 뭐부터 해야죠? 건강보험 처리부터 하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건강보험이 우선적으로 처리합니다. 산재는 나중에 신청을 하는 거잖아요. 나중에 신청하면 됩니다. 좀 지나서. 소멸시효 3년이니까 3년 이내만 신청하면 돼요. 그럼 무슨 차이가 있냐? 병원비는요, 건강보험공단과 근로복지공단이 서로 자기들끼리 알아서 처리해요. 병원비는. 그거 네가 건보야, 네가 냈다면서 그거 내가 줄게. 서로 이렇게 처리합니다. 실제 신청한 사람한테 뭐 오는 거 없어요, 거의. 문제는 이 휴업급여입니다. 휴업급여.
이 치료기간 중, 입원 기간 중 안에 일을 못 하잖아요. 일 안 하잖아요. 그죠? 그때 돈 누가 줘요? 월급. 회사에 가서 월급 주나요? 회사 일 안 했잖아요. 일 안 해도 회사에서 돈을 줬다? 아, 좋은 회사. 대부분 돈 안 줍니다. 그때 생활을 해야 되니까 월급의 70%를 근로복지공단에서 주는 돈이 있는데 바로 그것이 휴업급여입니다. 이게 가장 첫 번째 목적이에요. 이게 있기 때문에 산재를 신청하는 겁니다. 산재를 당한 근로자들이. 그 다음에 뭐가 있죠? 장애급여. 장애가 남았어요. 어떤 조건을 달성해 장애가 남았을 때 장애급여를 받습니다. 심각하게 다친 경우에요. 여기서부터는. 그 다음에 유족급여입니다. 산재 근로자가 사망한 경우에 유족들한테 유족급여를 줍니다. 이게 굉장히 큰 금액이 나옵니다. 그래서 산재 신청하시는 거예요. 네. 휴업급여하고 유족급여, 장애급여 때문에 산재 신청하는 겁니다. 요양급여는 크게 없어요. 또 상병보상연금이라는 게 있고요. 장례비가 있고요. 직업재활급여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나중에 차근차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산재 처리 진행 절차, 제가 표를 이제 근로복지공단 사이트에서 가져왔는데, 산재 신청을 하게 되면, 자, 출퇴근재해랑 산재 업무상 사고를 보면 그렇게 막 어렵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조사한 다음에 의학 자문을 얻어서 뭐 인정 불인정 바로 나와요. 사고는. 하지만 질병 보세요. 질병은요, 뭐가 좀 복잡하죠. 복잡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가죠. 업무상 질병판정위원회로 갑니다. 거기서 결정합니다. 업무상 질병판정위원회. 여기에서 업무상 질병이 맞는지 아닌지 결정을 해서 인정, 불인정이 되죠. 이런 절차들이 있습니다. 불인정이 됐어요. 그럼 뭐합니까? 심사 청구합니다. 만약에 공단에서 밑에 이 신청이 구조했는데요. 공단에서 불승인을 했다. 그럼 심사 청구를 하죠. 지사에다가 하고 공단 분부 나오는데요. 불복하면 또 재심사 청구도 가능합니다. 그거는 고용노동부 재심사위원회에서 하죠. 이것도 저것도 싫어. 바로 행정소송을 갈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 심사도 가고 재심사도 가고 그 다음에 행정소송까지 갑니다. 근데 처음에 불승이 나면 정말 뒤집기 힘들어요. 그래서 정말 어려운 사건 아무나 그냥 뭐 노무사 안 쓰고 그냥 가시는 분들 정말 후회 많이 하시거든요. 업무상 질병 같은 경우는 공인노무사를 쓰도록 하는 게 맞습니다. 쓰셔야 돼요. 한 10분만 쉬었다가 3교시 진행하겠습니다.